안녕하세요. TV 오늘 뭐먹지입니다. 오늘은 chunjang 찜닭을 만들어 봤어요.
감자 하나면 돼?
응?
감자 하나면 돼?
감자 잘 먹지도 않는데.
원래 맛있지, 감자.
나는 무를 좋아하지. 이거만 쓰면 되겠다.
이게 여기 중요한 거 저기서 하나면 되지 않니?
촬영 건져 먹을 수 있게 그러면 좀 두껍게 썰면 되겠다.
응?
건져 먹을 수 있게. 우와.
왜? 엄마 부탁할게.
아니 왜 부서졌어.
그거 잘게 자를까?
아니 된. 버려야지.
엄마 잘라주세요, 잘게.
안 자를 거만 그냥 이대로 먹게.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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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이거만 먹을 거니까.
응.
이게 옷도 이게 옷은 다 버려 그럼.
응. 깔 거잖아.
응?
색깔.
근데 야채 넣을 거니까.
응. 이거 여기. 금방 이거 큰 게.
여기 넣어가지고.
다 돼.
어, 아니? 와, 엄마.
응? 다 해?
응.
밥 떠?
응?
밥 떠?
어.
라면 이걸?
나 특건 다 익었지.
먹어봐야 돼, 너.
됐어.
이거 먹어봐야 돼, 잡채가.
잡채는 다 익건.
응, 소금 나요. 잠시 완전 서런.
안 살아.
서런. 못 씹어. 씹어지 마. 아유, 진짜. 근데 엄마 너 이제 그 잡채 놨어야 돼.
먹어봐. 어때?
그냥 먹어.
맛있지?
그냥 맛있어.
맛있지?
또 먹어가지고 과일 가지고 와봐.
가위?
응.
집게도 가져갈까? 집게?
맛있다.
맛있다고 했잖아.
이건 찜닭이야, 엄마. 국물이 없는 거. 엄마, 닭다리 하나 먹자.
먹으라.
저희는 닭다리 잘 안 먹으니까. 아, 그거.
맛있어?
응? 음. 우리 맨날 국물만 있는 걸만 해먹다가
응?
오랜만에 국물 없게 먹는 건. 무. 응? 엄마, 무 맛있어.
응?
무.
응? 맛있어.
맛있지?
응.
짜지 않지? 잘 먹어. 이런 큰 살 좋아해. 무 맛있어. 무 잘난.
좀 뜨거워 맛있지?
무?
응.
그럼 안 익었잖아.
이거 일단 남아.
그냥 무 푹 익은 게 좋단 말이야.
응?
맛있는데? 이거 팔아도 되겠다.
응?
팔아도 될 거야. 응.
더 하고 더 짜야.
별로 안 짠데?
아니다, 짜. 그래도 거의 맛있어, 짜도. 마무리하면?
자르면.
응?
자르면. 그냥 이런 거 남겨주면 돼. 많아. 많이 먹어.
아, 많이 먹으면, 엄마.
잘 자르고 왔니?
응. 맛있어?
먹어봐봐.
어우, 색깔 죽이는데?
먹어.
먹어봐, 짠지.
짜지, 하고미.
아니, 이건 간장 나중에 조금 덜 짠 것도 아니고 안 짰잖아.
아, 짠 것도 하고 안 짠 것도 아니고 밥이랑 같이 먹을 거면.
밥이랑 같이 먹을 거잖아. 밥.
엄마만 짜구나.
<laughs>
짜긴 한데 허용 범위 안에.
그건 맛있지.
허용법이 안에 짠마디.
음,
그러면 간장을 덜 넣으면 돼.
음,
그렇게 말하면 되지. 맛있지?
음.
나도 아까 먹어보고 깜짝 놀랐.
근데 이 후라이팬 좋지? 조금은 안 돼, 탑으로. 저 후라이팬은.
응, 그럼
이거 세잖아. 저 후라이팬 탑으로.
다 찍어?
너 먹는 거 찍어야 돼.
너무 지극해.
조용해.
아,
좀 한 몇 스푼 먹어.
맛있어. 허용 범위 안에 맛있어. 진짜 맛있어. 뭔가 말을 해야 돼? 맛있어.
간장만 조절하면 될 것 같아.
음, 음.
만드는 사람들이.
조금만 더 장기야.
그러니까 간장만 조금 덜 넣으면 되지.
응.
간장을 반 수저만 줄이면 되겠네.
반수저?
음.
이거 스무 스푼 들어간 거.
어?
그러면 두 스푼을 줄여야겠네.
어, 응.
이거 20스푼.
18스푼이라고 해, 적을 때.
그러니까 한 15개로 해, 15개로. 야, 이걸 20개?
어.
엄마, 근데 엄마가 말할 때 뭔가 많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계량했을 때는 많아 보이는데 많지 않아?
굽다 보면 20스푼이라 알아. 응.
엄마는 그냥 붓잖아.
엄마는 이렇게 붓잖아.
아니야. 엄마는 하고 싶어.
헛금씩 자주 붓잖아.
엄마가 그냥 헛금씩 붓는 게 겁나 많다니까? 계량이 안 된 거라서.
그래서 엄마도 엄마가 어느 정도 넣는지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엄마는 대강 내가 하니까. 그 커버리 허먹 수제로 허먹 안 나네, 어른들은.
난 그렇게 하면 못 튀어. 나쁘지 않아.
요즘에 음식들이 왜 맛있는 줄 알아?
그건 맛있었지.
다 계량을 해줬잖아. 만들기 쉽게. 근데 엄마 옛날에는 계량을 안 해주니까 같은 요리인데 맛이 다 다른 거고.
이거는 한이 세 사람 거 섞은 거.
응?
세 사람 거. 만드는 거는 뭐 어떤 사람 거, 양념은 누구 거랑 누구 거랑 섞고. <laughs> 있는 건 넣고 없는 건 안 넣고.
그건 맛있어.
맛있지? 괜찮지?
응.
다 찝싸네?
야, 고기 먹어, 고기.
먹으면 다 찝싸네?
다 찍어. 아. <laughs>